안녕하세요. 라온과학단을 담당하고 있는 김경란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제가 이제 학부모님들께 영상을 이제 보내드리는 이유는요. 우리 친구들이 삼월에 또 한 번의 과학 영어 수업을 진행 앞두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담당하고 있는 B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으로 시작하는 과학 영어 수업이기 때문에 준비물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세심하게 좀 알려드리고자 하는 마음에 준비 영상을 좀 남겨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과학 영어 시간이 되면은요, 음, 교재가, 과학 교재가 살짝 달라지게 되는데요. 저희가 보내드린 택배에 이렇게 생긴 과학 영어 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과학 영어 시간에 사용할 과학 키트도 실은 이 책 사이에 들어있게 되는데요. 어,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이미 확인을 해보셨겠지만 이 책 사이를 이렇게 열어보시면 예쁜 이렇게 꽃이 붙어져 있는 카드가 하나 있는데요. 이게 이번 과학 영어 시간의 준비물입니다. 어, 근데 나는, 어, 우리 택배에는 이 영어 교재에 이런 게 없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걸까? 어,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영어 교재에 이렇게 카드가 들어있는 경우가 있고요. 저희가 넣어드릴 때 과학 교재에 이렇게 넣어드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교재 중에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아무리 살펴봐도 있지 않다. 이제 뭐 미리 사전에 저희가 이제 뭐 없는 경우에는 연락을 주세요 했는데 아직 연락이 없는 거 보면 모든 학부모님들께서 잘 받은 걸로 이제 생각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과학 영어 시간에 이번에는 꽃에 대해서 배우게 되고요. 특히 이제 압화 작품 만들기라고 하는 그런 이제 실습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압화라고 하는 게 식물을 압력을 가해서 이렇게 눌러주고 그 안에 있는 수분을 제거를 해가지고 그 눌러진 꽃을 이용해서 이제 꽃 누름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걸 이용해서 다양한 작품을 만드는 것이 이제 압화 작품 만들기입니다. 뭐 쉽게 생각해서 이제 뭐 낙엽이 예쁘게 떨어지거나 예쁜 꽃이 있을 때 그걸 이렇게 소중하게 주워다가 이제 학창 시절에 이제 책 사이에 끼워가지고 이제 책갈피를 만들었던 그런 기억이 다들 있으실 텐데요. 그걸 생각해 보면 아, 그게 바로 압화구나 라는 이제 좋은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잠깐 화면을 바꾸어 가지고요. 이번 과학 영어 시간에 좀 사전에 준비하면 좋은 것, 그리고 이제 세부적으로 필요한 재료들을 더 자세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과학 교재가 필요하고요. 이제 과학 교재 속에는 이렇게 압화 카드, 여기다 이제 우리 친구들이 압화를 이용해서 예쁜 카드 만들기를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재료들이 이제 몇몇 가지가 필요한데요. 일단은 자, 아파라고 하는 것을 붙이기 위해서는 이제 풀이 필요하겠죠. 근데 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추천드리는 거는 이렇게 뭐 다이소나 문구점에서 팔고 있는 목공풀이라고 해서 이게 짜면 약간 하얀 색으로 나오지만 굳으면 투명해지는 이 목공풀을 제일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집에 이제 이것이 없다면 뭐 별도를 이제 구매를 하셔도 좋지만 굳이 구매를 하지 않으시고 집에 우리 친구들이 사용하는 이제 문구용 이런 딱풀 같은 것도 활용이 가능하니까 이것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점은 목공풀이든 딱풀이든 뭔가 아파를 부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풀을 꼭 준비해 주셔야 된다는 그 점을 꼭 이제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 이제 목공용 풀을 사용하겠다라는 그걸 바탕으로 이제 재료 소개를 추가로 해드리겠습니다. 자, 목공용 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로션 형태로 이렇게 짜지기 때문에 그것을 짜서 친구들이 쉽게 바를 수 있도록 뭔가 뭐 이면지라든지 종이가 필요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하고 이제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에서 이 아파 수업을 할 때는 이러한 작은 종이컵 같은 걸 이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너무 깊어가지고 풀을 찍어서 바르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자, 이쪽으로 보여드리면 더 좋겠죠? 자, 이렇게 뒤집어서 놓고요. 여기 아래 작은 홈이 있으면 거기에다가 이렇게 목공풀을 약간 짜가지고 필요한 만큼 찍어서 이제 작품 만들기 할 때 활용하도록 그렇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준비가 되면은 책상에서 쓰러지지도 않고 쉽게 목공풀을 취해가지고 아파 작품 만들기를 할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물론 이제, 이제 목공용 풀을 취해가지고 바를 때는 뭐 이쑤시개를 사용하는데요. 이쑤시개 같은 경우에는 세밀하게 아파 작품을 표현할 때 이제 풀을 세밀하게 바를 수 있으니까 좋고요. 혹은 이제 안전이나 이런 문제를 위해서는 이제 이런 면봉 같은 것으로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면봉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목공용 풀과 풀을 이제 짜 놓을 수 있는 이런 뭐 종이컵 같은 거 이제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아파 카드 같은 게 필요하겠죠. 이 아파 카드는 이제 혹시 오픈을 해보신 분들이 이제 학부모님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아파 카드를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 속에다가 저희가 이제 별도의 작품 만들기에 활용하는 아파, 꽃 누름이를 미리 준비해 드렸어요. 근데 이것도 친구들이 이렇게 봉투처럼 열어가지고 이제 작품을 만들게 되면 이제 번거로우니까요. 우리 친구들 과학 키트 속에 이제 페트리 접시라고 하는 투명 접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이제 아파 작품 만들기 할 때는 아파를 여기다가 이렇게 쏟아서 준비를 하면 좋아요라고 저희가 얘기를 미리 하긴 하겠지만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요것도 하나 준비를 해주시면 이렇게 바로 부어가지고 붙일 수 있는 그런 이제 쉬운 어, 원활한 수업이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압화 작품 만들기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거냐면 여기에 있는 이제 압화 작품이 하나가 이미 붙어져 있죠. 이 곁에다가 혹은 이 속에다가 우리 친구들이 이제 주어진 재료를 가지고 예쁘게 이제 꾸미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여기에 있는 이 커다란 꽃잎을 붙일 것이다 라고 하면 꽃잎을 이렇게 취해가지고 목공풀이나 이제 풀을 취해서 자, 붙이고 싶은 식물에 이렇게 칠하고요. 이제 포인트는 어, 다 칠하지 않는다. 일부만 이렇게 칠하고 살짝 누르면 풀이 퍼지면서 이렇게 잘 접착이 됩니다. 이거는 수업 시간에 배울 거니까 학부모님들께서는 이제 재료 준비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면 좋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하게 붙여가지고 우리 친구들의 창의력을 더해서 더 멋진 이제 압화 카드 만들기를 진행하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준비물을 준비를 해주시면 좋은데 제가 또 이제 영상을 이제 학부모님들 앞에 준비하게 된 이유는요. 이제 봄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잠깐 화면을 바꾸겠습니다. 이제 봄이 또 찾아오고 있고 여기저기서 새싹과 꽃이 피고 있는 이제 그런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어, 이제 압화 만들기, 즉 과학 영어 시간이 다가오기 전까지 한번 이제 공원이나 뭐 집 주변을 둘러보면서 집에서 직접 압화, 즉 이제 꽃을 누르는 것을 한번 학부모님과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또 제가 이렇게 욕심을 내가지고 영상을 준비해 본 거거든요. 저도 지금 이 한생연 주변을 이제 둘러보니까요. 어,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아주 슬금슬금 봄이 이미 찾아왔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하고 봄의 흔적을 찾아서 뭐 나뭇잎도 좋고 봄꽃도 좋고 들꽃도 좋고 아무거나 다 상관이 없습니다. 그걸 이용해서 미리 이렇게 꽃 누름이 압화를 진행해 놓으면 자신이 또 준비한 재료를 가지고 압화 카드를 만들면 더 집중도 잘 되고 애착이 많이 가거든요. 이제 압화하는 방법을 제가 화면 바꾸어서 이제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한생연 주변을 좀 둘러봤더니 이제 좀 초록색 잎을 띠는 것들이 좀 이제 하나씩 둘씩 나타났더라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니 장미의 잎인데 이제 화단에 있기에 가위로 살짝 취해왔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이런 쑥이나 이런 것들, 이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화단에 이런 어, 개나리를 좀 담긴 했지만 개나리는 아니고요. 이제 영춘화라고 하는데 이제 산수유 다음으로 이제 봄이 왔음을 알려주는 그런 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뭐 밖에 아직 뭐 개화를 안 했고 잎이 안 났다. 그럼 이제 뭐 베란다나 이런 데 키우고 있는 뭐 아이비의 잎이나 이런 것들, 스파티필름의 잎이나 이런 것들도 상관없으니까요. 이제 부모님들하고 같이 압화를 준비해보면 그 시간이 또 의미가 있는 것인 것 같아요. 자, 가지고 있는 책을 이용할 거고요.
두께는 조금 있는 게 좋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압화라고 하는 건 압력을 이용해서 꽃을 눌러주게 되는 것이고 이 책장 사이사이로 수분이 흡수되는 원리를 이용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물리 이야기 책으로 저는 준비를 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랜덤으로 페이지를 펴가지고요. 자, 우리 친구들과 학부모님들께서 찾은 잎을 이렇게 잘 펴서 넣어주고 덮어줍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페이지를 펴가지고요. 또 이제 영춘화 같은 예쁜 꽃들, 뭐 요즘에는 이제 남부지방부터 이제 매화꽃이 펴가지고 봄 소식을 알려주기도 하던데요. 이제 그런 것들 주변의 재료, 혹은 뭐 집에 이제 화병에 들어있는 이제 꽃꽂이용 꽃도 압화에 아주 좋은 재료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꽃잎이 상하지 않도록 잘 띄엄띄엄 이렇게 놔주시고요. 그 다음에 살포시 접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책 같은 경우에는 빼곡히 꽂혀져 있는 책장에 이렇게 같이 끼워두면 압력을 더 많이 받으니까 잘 눌러지겠죠. 그리고 그, 그렇게 이제 사정이 여의치 않는 경우에는 이 위에 뭐 다소 무거운 물건 같은 거 올려놓으면 꾹꾹 눌러져 가지고 아까 제가 미리 보여드렸던 이런 압화처럼 수분이 제거되고 완전히 눌려진 압화, 꽃 누름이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화면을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은 좀 더 재미있고 알찬 과학 영어 수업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아, 바쁘고 아직 이제 봄 꽃들이나 이런 것이 없어서 못한다라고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준비해드린 재료로 하면 되는 거니까요. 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이렇게 풀 종류, 그리고 이제 풀을 짜놓고 쓸 수 있는 이런 용기, 그리고 풀을 바를 수 있는 이런 뭐 이쑤시개나 면봉 같은 것들, 그리고 준비된 압화를 이렇게 부어놓고 편하게 취해서 만들기를 할 수 있는 그런 페트리 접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우리 친구들이 아주 재미있는 과학 영어 수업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특히 제가 담당하고 있는 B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이 처음 진행하는 과학 영어 수업이에요. 저희가 별도의 레벨 테스트나 이런 걸 거치지 않고 과학 영어 수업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제 과학 영어를 진행해 주시는 선생님께서는 그 점을 충분히 이제 숙지를 하시고, 어, 한국, 한국말과 영어를 적절히 섞어서 재미있게 과학 실습 위주의 수업을 진행해 주시니까요. 그 점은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어, 다른 이제 전달사항이나 이런 게 있을 경우에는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 하겠습니다. 이제 좋은 하루 되시고요. 우리 친구들에게 이제 과학 영어 수업 기대 많이 할 수 있도록 학부모님들께서 많이 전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